건우야, 엄마한테 가볼까?
음.
음.
건우야, 내 엄마 알아보겠어? 기억나? 네. 건우 미안해. 엄마가 미안해. 엄마가 사랑해.
엄마.
건우야, 엄마가 미안해.
우리 건우 세발 자전거 탈 줄 알고 내가 가르쳤어요. 집 가서 보여줄게. 고생했어.
우리 샵에 놀러와. 내가 잘해줄 테니까. 잘했어. 몸이 맞니? 어째 저 안보다 여기가 더 춥냐 나는.
어디 가요? 엄마가 다 데려오래. 밥 먹재.
나도? 진짜?
<laughs> 빨리 와요.
아우, 역시 우리 사모님이 최고야. <laughs> 건우야, 아유 많이 자랐네.
저 간다. 빨리 가.